안녕하세요 여러분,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. 우리는 지금 HSK 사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. 먼저 문제부터 보죠. 最好拒绝别人的邀请，不要直接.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. 네, 수고들 하셨습니다. 문제를 풀기 위해 오늘의 포인트, 부사 最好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부사인데요. 자, 뜻은 가장 좋기로는 네, 뜻이에요. 즉 건의나 희망에 사용되는데요. 这个坏消息, 이 나쁜 소식은 最好不要告诉他, 그에게 알리지 않은 것이 가장 좋아요. 자, 어기부사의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보세요. 告诉라는 동사 앞에 조동사, 얘도 부사예요. 부정부사인데 그 앞에 오죠. 그렇죠? 맨 앞에 오죠. 最好不要告诉他,不要 앞에 왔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또 하나는요. 주어 앞에도 올 수 있어요. 부사는 보통 주어 앞에 안 오는데요. 下午去看病号, 病号라는 건 환자를 얘기하는 거예요. 오후에 환자를 보러 가는데 最好 가장 좋기로는 咱们都去, 우리가 다 가는 게 좋겠어요. 咱们이라는 주어 앞에서 놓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할 게 주어 앞에 놓일 수 있고 不要 앞에 놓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두면 좋겠어요. 물론 주어 뒤에서도 쓰여요. 你最好别去. 저 가장 당신은 안 갔으면 좋겠어요. 할 때는 你最好别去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죠. 자, 그럼 문제의 세 단어들을 봅시다. 最 가장, 제일, 대단히. 拒绝 거절하다, 거부하다죠. 거절하다, 거절, 우리말 그대로 거절이죠. 别人 남, 타인. 邀请 초청, 초대하다. 不要 뭐뭐 하지 마세요. 别 뜻과 같죠. 直接 직접 혹은 직접의, 직접적인 다 되죠. 다시 그럼 문제 봅시다. 最好拒绝别人的邀请，不要直接. 자, 最好는 不要 앞에 놓인다. 됐죠? 그 다음에 거절하다. 拒绝别人的邀请.拒绝가 V고 别人的邀请,别人的가 얘가 목적어가 되죠. 얘가 관형어가 되죠. 그럼 直接는 당연히 이 사이에 놓이는 거죠. 부사어로 쓰인 거죠. 형용사가. 最好不要直接拒绝别人的邀请. 이게 정답이에요. 자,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.
네, 이번 기출문제의 정답은 最好不要直接拒绝别人的邀请. 가장 좋기로는 남의 요- 초청을 직접적으로 거절하지 마십시오 라는 뜻을 가진 거죠. 最好는 건의나 희망 등에 사용되는 용법이고요. 不要 앞이나 주어 앞에서도 쓰일 수 있다. 이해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. 请记得点赞和点击订阅我的频道，并分享和您的朋友。谢谢。